요것도 문제를 웬만큼 풀 거예요. 지구는 자전축을 중심으로 하루에 한 바퀴, 어디서? 서에서 동, 서에서 동. 요게 서에서 동이야, 요렇게. 반시계. 맞죠? 반시계. 공전도 이렇게 하지?
네,
이게 서에서 동이야, 반시계야. 반시계. 서에서 동, 시계 반대 방향, 1시간에 15도, 이거 중학교 1학년 사회 시간에도 배웠어요. 자전에 의한 현상이 6가지나 나왔네요. 천체의 일주운동이다. 천체가 어딨냐. 지구의 자전과 천체의 일주운동. 자전축이 이렇게 있다라 그러면, 그죠? 이래 서에서 동 이렇게 돌아요. 이렇게 빙글빙글. 그러면 일주운동 방향은 동에서 서로 보여요. 동에서 서로 보여요. 태양도 별이잖아. 그지? 맞죠?
네,
어떻게? 얘네들은 동에서 서로 보이는 거야. 왜? 지구가 서에서 동으로 돌아서. 그죠? 납득이 될 때까지 상상의 나래를 펼쳐보세요. 지구가 이렇게 도니까 얘네들은 이렇게 도는 것처럼 보이는 거야. 얘네가 움직이는 게 아니야. 지구가 자전함에 따라서 태양, 달, 별 등 천체가 동에서 서로 이동하여 한 바퀴씩 도는 현상. 실제로 도는 건 아니야. 천체의 일주운동은 자전에 의해서 생기는 거예요. 지구 자전. 천구. 지구를 중심으로 반지름이 무한한 넓은 가상 구조예요. 반지름이 무한한. 여기 이 새끼가 여기 서 있지. 이 새끼가 지평선이라고 봤을 때 여기 이렇게 투명한 거 보여요? 요거 보이지?
네,
가상의 구예요. 넓은 반구잖아. 이 새끼가 이 밑에가 보일까? 과연? 이 별 때문에 안 보이지, 그지?
네,
절대 안 보여요. 별들은 천구의 안쪽에, 얘가 봤을 때는 이 유리처럼 생긴 데 붙어 있는 것처럼 보이지? 별들은 천구의 안쪽에 붙어 있는 것처럼 보여요. 가상의 구예요. 가상의 구. <clears throat> 천체 일주 운동에 대해서 설명하는 거예요. 원인은 지구가 한 바퀴씩 서에서 동으로 자전하기 때문에 천체는 동에서 서로 회전하는 것처럼 보이는 거예요. 방향은 동에서 서예요.
속도는 1시간에 15도예요. 자, 방위에 따른 별의 일주운동 볼게요. 북반구 중위도에 우리나라죠. 북극성을 중심으로 시계 반대 방향으로 일주운동한대요. 1시간에 15도씩 여기 있던 게 일로 간대요. 일로 간대요. 자, 동쪽 하늘. 동쪽 지평선의 비스듬히 위로 떠오르고, 그러니까, 뭐 이렇게 원을 그려도 되겠지. 이렇게 가는 것처럼 보이는 거야. 이렇게, 이렇게. 좋죠. 자, 우리 또 뭐라고? 자전에 의한 현상이 천체일주운동, 그 다음에 인공위성 궤도의 서편 현상이에요. 우리 문제는 지구가 자전하기 때문에 인공위성의 궤도가 서쪽으로 이동하는 것처럼 보여요. 인공위성은 계속, 그죠? 이래요. 근데 이러는 동안, 이렇게 움직이는 동안 지구가 어떻게 움직이죠? 이 새끼 여기 있던 게 일로 왔어, 안 왔어? 지구가 서에서 동으로 이렇게 자전하잖아, 이렇게. 맞아?
예.
그래서 이렇게 이동했죠. 이만큼 왔죠. 자, 서편현상 동에서 서예요. 방향은 뭐예요? 동에서 서예요. 동에서 서예요. 속도는 똑같아요. 1시간에 15도예요. 낮과 밤의 반복. 햇빛을 받는 지역은 낮이 되고 자전 때문에 햇빛을 받지 못하는 지역은 밤이 돼요. 그 외에도 푸코 진자의 진동면 회전 등의 현상이 나타나요. 밀물과 썰물의 반복도 자전에 의한 거예요. 그 밑에다 써라. 가로 5번. 밀물과 썰물의 반복. 이것도 써. 자, 좀 헷갈려요. 푸코 진자 저번에 나왔었죠?
지구가 자전함에 따라 진자의 진동면이 지구의 자전 방향과 반대 방향으로 회전하는 거야. 천정에다가 진자를 매달아 놓으면 얘가 이렇게 시계 불알처럼 왔다 갔다 직선으로 하는 게 아니라 움직인다라고 그랬죠. 그죠?
네.
맞죠? 인공위성 이게 찾으면 있을려나? 지구를 펼쳐놓고 이렇게 지도에서 보면 이런 식으로 움직이는 거야. 이렇게 갔던 게 이렇게 되고 자꾸 이거 말고 어떤 그림이 더 이쁜 거 있는데, 이게 원으로 보면 이게 하나는 이렇게 보이고 하나는 이렇게 보이는 거야. 궤도가 여러 개가 있대. 이거는 시험 문제랑은 상관없는 거야. 적도로 도는 거 있고 극으로 이렇게 도는 애가 있고. 뭐 안 되나? 궤도 잘 나온 거 있는데 그림. 아이씨. 됐다. <clears throat> 지구의 공전 볼게요. 지구가 태양을 중심으로 1년에 한 바퀴 서에서 동이야. 이것도 서에서 동이야. 1년에 360도죠. 한 바퀴 돈다라는 게, 그지? 자, 공전 방향은 서에서 동이에요. 시계의 반대 방향이에요. 1일에 약 1도예요. 약 1도. 약 1도예요. 왜 360 나누기 365 해야 되니까. 옆에 페이지 봅시다.
지구 공전에 의한 현상 볼게요. 태양의 연주운동 볼게요. 태양이 별자리를 배경으로 서에서 동으로 이동해서 1년 후 처음 위치로 되돌아오는 운동을 태양의 연주운동이라고 그래요. 연주운동. 원인은 공전 때문에 생기는 거예요. 지구가 공전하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태양의
재민이 왔어.
별자리를 이동하는 것처럼 보여요. 잠깐만요. 상대적으로 태양이 별자리 사이를 이동하는 것처럼 보여요. 방향은 서에서 동이에요. 서에서 동이에요. 일주 운동과 반대이며 지구의 공전 방향하고는 같아요. 연주 운동이. 이거 외우세요. 속도는 1일에 약 1도예요. 그죠? 하루에 약 1도. 자, 지구 공전에 의한 현상은 태양의 연주 운동하고 별의 연주 운동도 있어요. 매일 같은 시간에 관측한 별의 위치가 하루에 1도씩 동에서 서로 이동해요. 1년 후에는 원래 위치로 되돌아오는 건 별의 연주예요. 방향은 동에서 서예요. 별자리의 이동 방향은 태양의 연주 운동하고는 반대 방향이에요. 요거 외우세요. 속도는 저래요. 자, 약 15일 간격으로 관측된 별자리의 위치. 그죠? 15일이에요. 그죠? 태양의 연주운동, 별의 연주운동, 태양하고 별, 그죠? 계절에 따라 보이는 별자리의 변화. 지구가 공전함에 따라 1년을 주기로 계절에 따라 보이는 별자리가 달라져요. 지구에서는 태양의 반대쪽에 있는 별자리를 한밤중에 남쪽 하늘에서 볼 수 있어요. 그죠? 우리 밑 반대쪽에 있는 건 못 보잖아요, 사실. 황도, 지구상에서 태양이 연주운동하는 경로예요. 지구가 이렇게 있고 태양이 이렇게 있고 이렇게 있으면 우리 밤에 이쪽에 있는 별자리를 볼 수 있잖아요. 요쪽은 낮일 거 아니에요. 낮이라고 이쪽에 있는 건 보이지는 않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요거를 상상하면서 한번 보도록 할 거예요. 태양도 이 별자리에서 움직이는 방향이 있을 거고, 그지? 그럴 거예요. 황도 12궁하고 황도 12궁하고 계절에 따라 관측되는 별자리의 변화도 한번 보도록 할게요. 계절의 변화 볼게요. 뭐 때문에 생기는 거예요?
이거 안 읽었나? 황도는 천구상의 천구예요. 여기가 똑같이. 태양이 연주하는 경로를 황도라고 그러고요. 황도 12궁은 이 황도상에 위치하는 12개의 별자리를 황도 12궁이라고 그래요. 계절의 변화 볼게요. 계절의 변화 원인은 우리 중1 때 봤어. 지구의 자전축이 공전 궤도면에 비해서 아까 23.5도라고 그랬어? 그죠? 맞아요? 저거 더하면 어떻게 되지? 90인가요? 맞아? 공전궤도, 이 공전궤도면에 비해서 얼만큼 66.5도 기울어진 채 태양 주위를 공전하기 때문에 그래요. 이게 이 밑에 쪽을 재는 거는 66.5도잖아요. 그죠? 계절의 변화. 지구가 공전함에 따라 태양의 남중고도랑 밤낮의 길이가 달라져요. 지표면이 받는 뭐가 일사량이라고 그러죠. 그래서 계절의 변화가 나타난다. 여름에는 태양의 남중고도가 높아요. 낮의 길이가 길어요. 겨울에는 반대고, 요거에 대한 거는 우리 중학교 1학년 사회과정 때 다 배웠어요.